Submission이면은 그 armbar나 triangle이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요즘에 보면은 제가 요즘에 관심 있는 기술이 이제 바리토플라타하고 타리코플라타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실질적인 이 개념을 그러니까 그 보통 기술 보면은 인스타나 뭐 이 설명 많이 보는데 실질적으로 쓰는 사람이 많이 없기도 하고 이게 실질적으로 하고 싶은데 이걸 물어볼 사람도 별로 없어서 전반적인 걸 좀 설명해
오케이. 도와주세요. 타리코플라타 바라토플라타는 내가 기무라 공격이 성공하지 못했을 때 하는 기술이에요. 상대방의 팔이 해체가 되고 내가 상대방의 팔을 몸 뒤쪽으로 넘길 수 있으면 기무라를 할 수 있어요. 상대방이 손을 잡고 있고 악력이 너무 세고 이 상황에서 내가 팔을 잡고 있는데 막 뜯기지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면 기무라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타리코플라타 먼저 보여드리면요. 상대방을 잡아놓고요. 내가 이 상대방은 이 그립을 이제 잘 잡고 있잖아요. 그립을 잘 잡고 있으니까 이 발이 너무, 내가 이 발이 여기 위로 넘어갈 건데 상대방이 넘어갈 때 하프 가드로 탁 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발을 주의해야 돼요. 이 발 주의하고 내가 상대방 다리 위로 넘겨요. 그 다음에 그립을 잡고요. 내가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요. 다리를 바꿔준 다음에 이 무릎은 이쪽으로 떨어지고 이 무릎은 뜨는 거예요. 그럼 상대방이 락을 잡고 있어도 탭이 나옵니다. 타리코플라타예요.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견갑대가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안 걸려요. 견갑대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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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게 만드는 거죠. 내 다리 힘을 이용해가지고. 넘어왔어요. 다리를 잡고 여기서는 지금 각도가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. 내가 각도를 더 좁혀야 돼요. 각도를. 이 다리를 이용해서. 그리고 이 무릎 땅으로 떨어지고 이 무릎은 벌어지고. 바라토플라타는 제가 이제 정확히 잘 못하기도 하는데 그 개념은 같아요. 상대방 락 잡고 있잖아요. 그러면 다리 잡아주고 내가 다리가 올라오는데 이게 벌어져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상대방 이 다리, 팔이 최대한 위로 올라오게끔 만들어서 골반 밟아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잠시만요. 죽어요.
왔어. Hamstring 시간. 그러니까 상대방이 기무라 그립을 시도하고 있을 때, 내가 기무라 그립을 시도하고 있을 때 상대방이 팔이 벌어져 있는 경우에는 타리코플라타든 바라토플라타든 안 걸려요. 그래서 상대방이 락을 하고 있을 때 내가 팔을 최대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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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서 이 각을 이 둔각에서 예각으로 만들면 만들수록 타리코플라타나 바라토플라타를 할 수가 있어집니다. 타리코플라타나 바라토플라타는 베리에이션이 너무 많고 들어가는 엔트리가 너무 많으니까 들어가는 엔트리나 베리에이션에 대해서는 조금 나중에 생각하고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이런 개념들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신 다음에 정확한 개념을 아셨으면 이제 엔트리는 공부를 하시면 돼요. 유튜브에도 너무 많고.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이거예요. 상대방의 그립이 너무 세서, 그립이 너무 세가지고 내가 기무라를 시도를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내가 다리가 이 방향으로 넘어오든 반대쪽으로 넘어오든 아무 관계가 없는데 중요한 건 이 각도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안 걸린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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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야 돼요. 상대방의 그립을 잡고 있어서. 그래서 기무라 안 되죠? 내가 넘어와서 그립 잡아주고 이 발로 상대방의 이 둔각을 점점 좁혀지게 만드는 거예요. 예각으로. 예각으로 좁혀지게 만들면 내 무릎 떨어지고 탭이 나오고요. 바라토플라타도 똑같이 이제 타리코플라타 반대로 넣는 거죠. 각이 이렇게 넓은 둔각이면 걸리지 않아요. 내가 이 각도를 좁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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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각으로 만들면 걸립니다. 상대방이 락을 하고 있을 때 걸리고요. 상대방이 바라토플라타나 타리코플라타나 하는 와중에 그립이 풀렸어요. 기무라로 진행하시면 돼요. 이해되셨나요?
네.
여기까지 할까요?